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양서 읽기 프로그램, 당신의 묵상을 200% 깊게 만들어줄 단 한 권의 책, 팀 켈러의 거짓 신들의 세상. 서론, 우리 마음에 사는 신들. 혹시 우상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오래된 신전 안에 놓인 금이나 돌로 만든 불상 혹은 고대 사람들이 섬겼다는 신비로운 형상들을 떠올리실 겁니다. 에이, 21세기를 사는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지. 내가 믿는 건 내 자신과 내 통장뿐이야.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우상이 아주 세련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우리 일상 깊숙이 들어와 있다면 어떨까요? 만약 그 우상이 사랑, 돈, 성공, 행복한 가정과 같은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의 얼굴을 하고 있다면요. 오늘 우리가 함께 펼쳐볼 이 책, 거짓 신들의 세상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저자 팀 켈러의 말을 빌리자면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우상 공장과 같다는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당신의 삶을 진짜로 움직이는 힘은 무엇인가요? 무엇이 당신을 아침에 잠에서 깨우고 밤 늦게까지 일하게 만드나요? 무엇이 당신을 가장 기쁘게 하고 또 무엇을 잃었을 때 가장 절망하게 만드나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돈일 수 있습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날 때 안정감을 느끼고 돈이 없으면 내 인생도 끝이라고 생각하죠. 어떤 사람에게는 낭만적인 사랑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완벽한 연인을 만나 사랑에 빠지면 내 모든 외로움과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성공이나 인정이 삶의 이유가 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모두에게 박수 받을 때 비로소 내 존재 가치를 느끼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 돈, 사랑, 성공, 나쁜 것들인가요? 아니요, 전혀요. 오히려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아주 좋은 선물들입니다. 문제는 이 좋은 선물들이 어느 순간 선물의 자리를 넘어 우리 삶의 주인 행세를 하려 할 때 시작됩니다. 하나님만이 계셔야 할 마음의 왕좌에 이 선물들이 슬그머니 올라앉는 순간 그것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무서운 거짓신, 즉 우상으로 변해버립니다. 2008년 미국을 강타했던 금융위기를 기억하시나요? 월스트리트의 신화가 무너지고 평생의 부와 명예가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을 목격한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지키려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단지 돈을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을 잃어버린 겁니다. 자신의 정체성이자 삶의 의미였던 성공과 부라는 신이 죽어버리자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비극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대신 다른 무언가에 우리 삶의 기초를 둘 때 그것은 반드시 우리를 배신합니다. 사랑은 집착이 되고 돈은 탐욕이 되며 성공은 교만이 되어 결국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까지 파괴하고 맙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우상들이 아주 교묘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은 기가 막히게 잘 찾아냅니다. 저 사람은 돈이 신이야. 저 사람은 자식이 우상이라니까. 라고 쉽게 말하죠. 하지만 정작 내 마음속에서 왕노릇하는 우상은 보지 못합니다. 내 탐욕은 현실적인 생활 감각으로, 내 성공에 대한 집착은 건강과 야망으로, 자녀에 대한 과도한 기대는 부모의 당연한 사랑으로 멋지게 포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내 마음이 가장 자주 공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힘든 일이 있을 때 나도 모르게 의지하고 위로를 얻는 대상은 무엇인가요? 만약 내가 이것만큼은 절대로 잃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있는 거짓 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독교는 바로 이 마음의 왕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그저 착하게 살고 주말마다 교회에 가는 종교 활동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핵심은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당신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진정으로 무엇을 섬기고 있습니까? 성경은 인간의 모든 문제가 바로 이 잘못된 섬김, 즉 우상 숭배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겪는 끝없는 불안과 공허함, 깨어진 관계의 아픔, 만족할 줄 모르는 갈증의 근원을 파고 들어가면 결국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다른 무언가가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교묘한 우상들을 어떻게 찾아내고 그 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 책, 그리고 저희 그레이스 교회의 독서 프로젝트는 바로 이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각 챕터를 통해서 우리 시대의 가장 강력한 거짓신들, 사랑, 돈, 성공, 권력 등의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성경 속 인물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어떻게 자신의 우상과 씨름하고 또 어떻게 거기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찾았는지 함께 들여다볼 것입니다. 이 여정은 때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 외면하고 싶었던 부분을 마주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기독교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왜 이토록 공허한지, 왜 나는 늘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가는지, 진정한 행복과 만족은 어디에 있는지 고민해 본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안에 숨어있는 거짓신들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이 흥미진진한 싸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